설마 이번에 미션은 뭐지? 비번이. 어? 2021년 청년을 위한 정책을 찾아라? 이번 미션은 제가 준비한 게 있습니다. 그것도 바로 세 개나! 고대한 뉴스의 에이전트용 김용명입니다. 코로나19 때문에 우리 전 국민이 다 힘들지만 특히 특히 대한민국 청년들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지 않습니까? 저도 청년 시절이 있거든요. 내 피땀 눈물 청년 정책을 이거 보고 다 가져가. 오늘 찐으로 필요한 청년 정책만을 골라 골라 상세하게 설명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저만 믿고 따라오세요. Follow me. 제가 또 고대한 뉴스를 무려 2시즌이나 하지 않았습니까? 짬에서 나오는 바이브가 있죠. 짬바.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기 편하라고 판넬까지 만들었습니다. 저희의 비장의 무기 바로 3대 정책입니다. 자, 첫 번째 바로 K-디지털트레이닝. 그럼 각자 특기 말씀 부탁드립니다. 전 전공 쪽이 빅데이터 분석을 많이 해서 니즈를 파악하는 빅데이터를 잘합니다. 저는 코딩을 잘해서요. 회사 앱을 개발할 수 있습니다. 저는 경운기 성대모사를 잘합니다. 청년 용식 씨는 우리가 찾는 인재가 아니었습니다. 다음 기회에. 그래, 요즘 같은 시기에 디지털 공부는 필수지. 비록 한 번도 배운 적 없지만은 지금부터라도 교육을 받아야지. 가만히 있자. 개발자 수료과정 비용이 뭐가 이렇게 비싸 이거? 지금 일을 하는 것도 아니어서 모아둔 돈도 없고 어떡하지? 빅데이터, 핀테크, 인공지능 요즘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사업을 하려면 또 그런 인재 정말 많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청년들 입장에서는 디지털 전공이 아니고서야 그 분야를 잘 알기 어렵죠. 이러다 보니 기업도 애먹고 청년들도 아쉽고 그렇죠. 그래서 기업과 청년과의 간극을 메우기 위해 시작된 정책이 바로 뭐다? K-디지털 트레이닝입니다.
멋쟁이 사자처럼 앨리스, 우아한 테크코스 등 청년들은 이름만 들으면 아는 코딩 교육기관인데요. 그런데 바로 이 기관에서 주도적으로 K-디지털트레이닝 교육을 도맡아 한다고 하는데요. 뭔지 잘 모르겠다라는 분을 위해 간단히 설명해 보겠습니다. 사람들은 말을 통해서 의사소통을 하잖아요. 이 사물한테 이렇게 움직여줘, 저렇게 행동해줘, 이렇게 의사소통을 하려면 사물들이 알아듣는 언어로 이야기해야 합니다. 그걸 하는 전반적인 작업이 바로 바로 뭐다? 코딩입니다. 우리가 코딩 수업을 들으면 내가 원하는 하나의 코스만 비싸게 지불하고 듣는 게 보통인데요. K-디지털 트레이닝은 정부 정책이잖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중요한 코딩 교육을 코스로 받을 수 있도록 짜여져 있습니다. 이 교육이 끝나고 나면 취업에 아주 유용한 포트폴리오는 물론 한 가지 기술의 전반적인 내용들을 다 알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나도 배우고 싶네, 이거를. 그걸 배우면 써먹을 수가 있잖아요. 그리고 네이버, 카카오페이 이름만 들어도 아는 기업이 이 훈련 과정을 설계했다고 합니다. 실제 현직에 있는 개발자들이 이건 꼭 필요하다 하는 내용을 교육 과정에 녹여 넣었다고 하니까 취업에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아무리 프로그램이 좋으면 뭐예요? 코딩 1도 모르는데 전공자가 아니라서 걱정된다? That's no no! 이 K-디지털 트레이닝은 청년이라면 누구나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비용이 무려 뭐야? 0원이라고요? 야, 비용이 0원이라고요? 와, 이거 진짜 이거 실화 맞습니까? 국민 내일 배움 카드를 통해 훈련비 전액을 지원합니다. 아, 얼마나 기쁩니까? 교육 참여를 희망하는 청년은 직업훈련 포털 또는 지방노동관서를 통해 국민 내일 배움 카드를 발급받으면 되고요. 이미 있으신 분들은 국민 내일 배움 카드의 유효기간과 자녀 지원금을 확인해 보세요. 또 각 훈련 기관마다 별도의 공지도 띄워놓는다고 하니까 내가 교육받고 싶고 관심 있는 훈련업체의 홈페이지도 방문해 주세요. 청년을 위한 정책 두 번째, 바로 청년 주거급여 분리지급. 아니, 등록금도 내야 하고 이러면은 이번 달 월세 내기도 빠듯한데? 아니, 집도 멀고 학생이라 수입도 없는데 월세 내기도 갑갑하고 정말 어떻게 하지?
이런 청년들의 자립을 위해 시작된 정책, 바로 국토교통부의 청년 주거급여 분리지급입니다. 청년 주거급여 분리지급은 이미 주거급여를 받고 있는 가정에 한해 적용되는 정책입니다. 주거급여는 중위소득 45% 이하 가구의 주거비를 지원해주는 제도인데요. 이 표를 보시면 중위소득 45% 이하인 가구 확인하실 수 있고요. 복지로 사이트에서도 쉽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주거급여라는 뿌리에서 빠져나온 청년 주거급여 분리지급은 뭐냐? 주거급여를 부모님 사는 곳, 청년 사는 곳 두 곳으로 나누어서 지원한다는 건데요. 주거급여 수급 가구 내 만 19세 이상 30세 미만의 결혼하지 않는 자녀로 공부하는 것 때문에 일하는 것 때문에 타 지역에 살고 있어야 합니다. 그럼 얼마가 지급되느냐? 지역에 따라서 가족수에 따라서 지급되는 금액이 달라서 이렇게 표로 준비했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부터 졸지 말고 내 설명 잘 들으세요. 자, 서울에서 학교 다니는 용식이와 대전에서 사는 부모님 3인 가족을 예시로 한번 이렇게 들어봤어요. 표를 작성했다 이거야. 자, 기존 용식이는 가족과 분리지급이 안 되었기 때문에 대전에 사는 부모님과 묶여서 총 얼마나 받았냐? 자, 봐라. 16만 4천 원을 지원받았다면은, 자, 청년 분리지급이 되면서부터는 어떻게 되냐? 용식이 부모님은 대전 3급지 지원금을 15만 2천 원을, 그리고 용식이는 서울 1급지 지원금을 월 27만 원을 따로따로 지원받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원금 총액으로 따지면은 월 42만 2천 원. 자, 무려 25만 8천 원이 증액됐다는 거지. 요거 가지고 여러분들 주민등록 주소지 관할 주민센터에 방문해서 신청하시고요. 온라인 신청은 복지로에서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HURRYUP, Hurry up! 2021년 청년을 위한 정책 세 번째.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신박하다고 느꼈던 정책이 바로 이 정책입니다. 바로 바로 청년 도전 지원 사업! 취업 포기 6개월 차. 아무것도 안 하고 싶다. 이미 아무것도 안 하고 있지만 더 격렬하게 아무것도 안 하고 싶다.
여기가 김용식 씨 댁 맞나요? 제가 김용식인데 누구세요? 아, 예, 제가 그 청년센터에서 나왔는데요. 그 용식 씨의 사회 첫발을 내딛게 해줄 그 취업 프로그램이 있어서 찾아왔어요. 우와, 내 눈! 가끔 우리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을 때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쉴 때 충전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일을 한다면, 시작한다면은 그 충전의 한 200배, 200배로 또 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데 이게 오래되면 또 안 되잖아요. 우리 청년 여러분들 다시 힘내봅시다. 할 수 있습니다. 자, 청년 도전 지원 사업이 여러분들을 도와줄게요. 용식 씨, 그 최근 6개월간 그 취업이라던가 교육, 직업훈련에 참여한 적 없으시죠? 그걸 어떻게? 아, 그 용식 씨, 그러면 꼭 이 프로그램을 들어봐요. 아니, 제가 직장 다닌 경험도 없고 잘할 수 있을까요? 아, 이거 자신감이 많이 떨어졌군. 이럴 땐 바로 심리 상담! 일 경험! 지원 대상은 청년 용식이처럼 6개월간 취업이나 교육, 직업 훈련에 참여한 적이 없고 구직 단념 청년 문단표를 작성해서 21점 이상인 만 18세에서 34세 청년이면 가능합니다. 이 참여를 희망하는 청년은 지자체 청년센터를 방문하거나 워크넷에서 온라인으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자, 먼저 1대1 상담으로 지금 용식이가 가지고 있는 생각이 어떤지 감정적인 부분까지 케어를 해 취업 의욕을 높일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그 다음은 교육 등을 통해서 일할 수 있는 능력을 충분히 개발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해드리거든요. 마지막으로 청년도전 지원사업 이수 후 창업하고 싶은 청년은 그에 맞는 정책, 취업하고 싶은 청년은 그에 맞는 기업, 역량 개발을 더하고 싶은 청년은 국민취업 지원제도 연계 등 애프터까지 확실히 책임지겠습니다. 올해 청년 도전 지원 사업은 지역별로 20여 개 청년센터를 선정하여 5천 명의 청년을 대상으로 지원할 예정인데요. 1차로 벌써 13개가 선정되었습니다. 이 지역에는 이런 사업이, 그리고 요 지역에는 요런 사업이. Very good. 나 청년 김용식 청년 도전 지원 사업에서 수료한 프로그램 덕분에 자신감 뿜뿜! 명치에서부터 취업하고 싶은 의욕이 솟구쳐 올라온다. 이제 곧 할 수 있을 것 같다. 취업 성공!
2021년 여러분에게 힘이 되는 정책들 쏙쏙 업데이트되고 있습니다. 저 에이전트용이 누구보다 쉽고 발빠르게 알려드리기도 하지만 온라인 청년센터라고 여러분 여기 아래 주소 보이시죠? 예, 이쪽으로 들어가면 대한민국 모든 청년 정책 알아보실 수 있으니까 꼭 방문해 주시고요. 저 에이전트 용도 좋은 정책 계속 계속 소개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미션으로 찾아오겠습니다. Trust me!